자, VISLA 에이아이를 어떻게 쓸 수 있을까요? 여기 AI 동영상 섹션이 있는데 영상 제작에 쓰이죠? 우리 모두가 관심 있는 부분이에요. 녹화 기능도 있지만 우리가 원하는 건 편집기죠. 그렇죠? 그럼 여기서 에이아이로 동영상 만들기를 클릭해 볼게요. AI 아바타인지 아닌지 자세히 안 나와 있어서 한번 볼게요. 어떻게 되는지 살펴봐요. 자, 아이디어를 설명해 주세요 라고 하네요. 영어, 이탈리아어, 프랑스어, 포르투갈어, 스페인어, 독일어, 네덜란드어 지원이래요. 아, 이해했어요. 이게 프롬프트 언어들이군요. 프롬프트의 언어요. 그럼 이제 우리가 만들어 볼 건 AI 온라인 강좌 홍보 영상이에요. 인공지능 강좌 홍보 영상을 만들어 볼게요. 보시다시피 텍스트나 링크도 올릴 수 있어요. 우린 이 프롬프트만 써볼게요. 에이아이의 창의력을 최대한 발휘해보죠. 우리가 구체적일수록 원하는 내용에 더 충실할 거예요. 하지만 이번엔 특정 내용을 원치 않으니 자유롭게 해보고 결과를 볼게요. 여기서 영상을 맞춤 설정하고 목소리와 스타일을 고를 수 있어요. 우리 영상은 홍보용이에요. 음, 시작 방법 등을 설명해 주네요. 언어는 영어, 길이는 아니 삼십 초로 할게요. 최대한 짧게 만들고 싶어요. 시각 속도는 빠르게요. 시각 속도가 뭐죠? 기본적으로 장면이나 이미지가 바뀌는 주기를 말해요. 또는 진행 상황이요. 우리는 빠르게 하고 싶어요. 짧은 영상이라 사람들의 관심을 끌려면 빠른 템포가 필요해요. B-roll 태그는 그냥 넘어갈게요. 여기선 일반 스톡이나 무료 스톡 중 선택할 수 있어요. 선택해 볼게요. 무료로 선택할게요. 되는지 봐요. 알겠죠? 어떻게 하는지 보려고요. 오디오로 가서 원하는 걸 고르면 돼요. 이것도 괜찮아요. 스타일은 십육 구로 할까요? 구로 해보고 어떤지 봐요. 잘 맞는 것 같죠? 반응형 디자인이에요. 최적화나 채우기, 채우기로 하고 비디오 만들까요? 어떻게 나오는지 봐요. 생성될지 모르겠네요. 자, 실제로 생성하기 시작하네요. 음, 무료 체험인 것 같아요. 어떤 결과가 나올지 봐요. 비디오가 생성된 것 같아요. 에이아이로 미래를 열어라 뭐 이런 어떻게 했는지 봐요. 스톡 영상이 많네요. 재생해봐요. 음악은 괜찮아요. 판매용 음악 같아요. 솔직히 자막은 별로예요. 이미지 경로는 마음에 들어요. 다시 바뀌나 봅시다. 음, 계속 변하고 있네요. 처음부터 많이 바뀌었어요. 초반에 많이 바뀌는 게 좋죠. 자막이랑 영상 품질이 좀 낫네요. 무료와 프리미엄 차이인가? 편집 버튼을 누르면 내가 지적한 것들을 수정할 수 있겠죠? 음, 자막 같은 것들이요. 이 자막들 누가 만들었는지 모르겠지만 정말 끔찍하네요. 정말 죄송합니다. 이런 자막이면 차라리 없는 게 나아요. 이런 자막이면 차라리 없는 게 나아요. 이제 색상이 다양해졌네요. 세상에 누가 이걸 만든 거죠? 문제는 폰트예요. 폰트를 바꿀 수 없다니 말도 안 돼요. 솔직히 색상 커스터마이징도 안 되고 맙소사 자막을 완전히 없애고 싶네요. 커스텀 텍스트를 넣을 수 있어요. 또 다시 폰트를 수정할 수 없네요. 이유를 모르겠어요. 그래픽 스타일은 이미 설정한 대로 넣을 수 있어요. 그리고 추가로 전환 효과도 있고 텍스트도 있고요. 이렇게 Visla로 영상을 만들 수 있어요.